지난 시간에 차를 조립했던 기억이 나는데, 네. 제가 어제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어, 두 번이나 더 죽는 꿈을 꿨어요. 어, 어디까지나 꿈이기 때문에. 샌즈! 샌즈 사진을 붙여놨더니 자꾸 악몽을 꾸는 것 같아. 그쵸? 아! 그래. 우리 헬로토끼님 사진을 보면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화해야겠어. 음, 좋아. 전화기 다시 꽂고. 야, 똥포 알바를 해야겠어. 어. 지금 전화기 꼽아놓으면 아마 똥포 알바 연락이 오겠지. 지금 피로가 쌓였군요. 잠을 한번 자긴 자야 되는데 어, 시간을 보고 잡시다. 지금 시간이 어, 오후 어 뭐야 여덟 시? 밤 다 됐네. 좀 있으면 밤 되니까 어, 자고 일어나서 갑시다. 그동안 내 차 테스트나 해봐야겠다. 음. 오토바이는 일단 기름 있어야 될 것 같고. 아, 아 오토, 오토바이 어, 몰라야지. 와, 오토바이가 있네. 어, 또, 오토바이가 업데이트 됐어요, 여러분. 네. 어, 오토바이 처음 봅니다. 어, 아마 기름이 없어서 안 타질 거예요. <laughs> 똥차를 여기 가지고 올까? 어차피 똥 풀어 가려면은 똥차를 가지고 올까요? 아니, 일단 이 차를 좀 테스트 해봐야지. 자, 주행 테스트는 합시다. 자, 이제 차도 완성도 했으니까. 오케이. 스프레이를 좀 뿌릴까? 어, 스프레이를 뿌리고 해야겠다. 여러분들, 스프레이를 뿌리고 하겠습니다. 문 닫아봐. 그렇지. 자, 핑크색 없나? 어, 이게 핫핑크 색깔 같은데. 뿌려볼까? 어, 오! 바로 이거지. 어, 바로 이거지. 아, 이쁘다, 이쁘다. 좋아, 좋아. 바로 이거지. 자, 핑크핑크하네요. 이제 이런 차를 몰고 가면은 길거리에서 아주 그냥 여자들이 와, 예쁘다 하고 한번, 한번 태워주세요 하겠지. 어. 법규를 준수하는 교양 시민이 됩시다. 좋았어. 깨끗하게 칠합시다. 약간 덕지덕지한 것 같은데? 오! 와우, 이쁘구만. 이거 완전 새 차 같은데? 유리가 좀 더럽네요. 유리가. 자, 탑시다. 문을 열어라. 따다단. 핸들도 좀 바꿔야겠어. 이거 뭐야 이게. 문 닫아봐. 이거 창문 열리나? 오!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내, 제가 이거 초등학교 때 가끔씩 차 타면은 이런 차 있었는데. 아, 열린다. 오! 반대로 돌리고 있었구나. 문 열린다. 와우. 아, 아. 뭐 전화 타이밍 보소. 잠깐. 차를 딱 운전하려고 하는데 이거 타이밍 보소. 여보세요.
Meidän likakaivo ihan täynnä taas.
음.
Tules Tyhjentämään se.
똥통이 가득 찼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내일 아침에 치워드릴게요. 오늘까지만 좀 참으세요. 알겠어요? 어, 여기네요, 여기. 저번에 갔던 똥통에 빠져 죽었던 거기네. 오케이. 내일 아침에 제가 자고 일어나서 똥 치워드리겠습니다. 그 똥 제가 치워드리겠습니다. 아홉 시. 좋아. 자고 일어나죠, 지금. 지금 자고 일어나면은 아홉 시가 될 것 같아. 일단 다른 일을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전화기 손 뽑아놓고. 어. 아, 류승범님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류승범님 고마워요. Thank you. 잡시다. 자고 일어나서 세이브를 하는 거야. 음. 아, 좋았어. 아, 아, 전화기 선을 뽑고 잤더니 좀 푹 잘 수 있었네. 아, 힐링하고. 음, 좋아요. 몇 시죠 지금? 아, 몇 시야 이거? 네 시? 네 시인가요? 몇 시간 안 잤네? 여섯 시간, 일곱 시간밖에 안 잔 것 같은데 왜 지금 깼지? 슬슬 준비를 할까요? 원래 어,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좋은 습관이기 때문에 음, 준비를 합시다. 전화기 꼽아놓고. 자, 부지런한 기무낙지, 일찍 자고 일어나는 착한 어린이입니다. 오늘은 똥 푸는 날이에요. 어, 똥 푸는 알바를 하러 가는 날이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똥 푸다가 배고프면은 네, 제 똥을 만들어야 되니까 소시지를 가져가도록 하죠. 저도 사람이니까 먹고 살아야죠. 그리고 음료수도 간, 어, 가득가득 챙겨갑니다. 음. 자, 오케이. 넣어주고. 해는 곧 뜰 거예요. 어, 해는 곧 뜰 거고, 이 차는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죠. 어, 똥차를 가지러 가야 되기 때문에. 똥집 가는 길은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네. 똥집이라니까 좀 이상하네. 아, 저 어린이 아니에요. 이 게임에서 지금 제 나이는 서른 살입니다. 무려 한 살이 젊어졌죠. 아, 벌써 목마름이. 하나 마시고. 아, 좋구만. 아, 으. 아우, 트름소리. 와, 리얼하네. 오케이. 출발하자. 아, 어, 주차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 오케이. 아이, 또 앞유리가 이거 나의, 어? 아주 청정한 시야를 막고 있구만. 어? <laughs> 아이, 깨끗하다. 아이, 좋다. 아이, 기분이 이렇게 좋아질 수가 없어요. 사람은 역시 청소를 하고 살아야 돼. 차를 예쁘게 대어보아요. 아, 안 보이네? 뭐 보여야 뭐 차를 대죠. 아, 됐어. 스톱. 오케이. 시동을 끄고, 아, 됐습니다. 따따따. 해가 밝아옵니다. 미처 해가 뜨기도 전에 똥을 풀어가는, 어, 성실한 기무낙지. 마치 소풍 가는 기분인데? 똥 풀어가면서 이렇게 즐거운 것도 처음이네. 아, 아, 좋았어. 아, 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출발해볼까요? 일단 좋았어. 간다. 집에 가서 세이브하고 갈게요. 괜히 또 혹시 똥통에 빠져 죽으면 안 되니까. 자, 아, 상쾌한 아침이구만. 똥냄새가 아주 풀풀 풍기만한 상쾌한 아침입니다. 이제 제 고객님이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집에서 똥을 치워드려야겠죠. 서비스업은 원래 이렇게 고달픕니다. 이, 이거, 이거 꺼지면, 어, 시동을 걸어야 돼요. 한잔하고 있으면 뭐, 아, 한잔하고 있으면 알아서 그냥 되겠지 뭐. 아, 여기 뒷칸에 쓰레기를 모아둘 때가 있구나. 오케이. 여기 올려놔야지. 어. 아, 뭐야, 안 돼! 너 멀어졌어! 손이 닿지 않아! 안 돼! 손이 닿지 않아! 이러면 운전하면서 마시지 못하잖아. 왜 시동이 안 걸려, 이거? 뭐야, 차 고장났나? 차 고장나셨어요? 안 돼! 나 똥 풀어 가야 돼, 안 돼! 내 유일한 생계수단이, 아, 유일한 건 아니지. 아, 안 돼, 내 생계수단이! 아우! 아, 내 밥줄 끊기는 줄 알았네. 아, 세상에. 똥이 내 밥줄인데. 똥이 밥줄인데 똥을 못 치워서 밥을 못 먹고 내가 똥을 못 싸서 결국 죽게 되는 그런 악순환에 빠져들 뻔했구만. 어, 뭐야. 전화. 어, 잘못 들었나? 전화 소리 아니었어요? 귀신인가? 감이 안 좋은데? 또 똥통에서 귀신이 나를 부르는 거 아니야? 감이 안 좋은데? 오늘이야말로 똥을 푸고 말겠다. 자, 기다려라, 똥. 기무낙지가 간다. 아, 이거 똥 퍼는 법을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이거 똥 퍼기 강좌라도 보고 왔어야 되나? 또 똥 퍼다 죽으면 안 되는데. 변기 막힌 건 제가 좀 잘 뚫는 편인데, 아, 똥 퍼는 건 처음이라서. 아, 변기 막힌 거 뚫는 거야 뭐 군대 갔다 오면 다 잘하게 되죠. 네. <laughs> 거기서 뭐 하루에 한 번꼴로 뚫어야 되니까. 앞창문이 더러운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나? 맞죠? 이거 세차하는 데 없나? 차량 청소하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갑시다. 제가 길은 기억하고 있어요. 오늘은 비염이 심한 날이기 때문에 길치 바이러스가 비교적 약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을 기억하고 있죠. 내가 똥통에 빠져 죽은 곳인데 어떻게 잊겠습니까? 내 영원히 기억하리라. 쭉 가서 우선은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이 열, 열차 이거 지나서 열차에 부딪히면 안 되니까 내 밥줄인 소중한 똥차를 잃을 순 없어요. 어, 열차 안 오는구만. 가자. 자, 아, 이거 배고픔이랑 생리욕구가 점점 강해지고 있군요. 여기서 좌회전 깜빡이 켜고 천천히.
오케이. 트럭 세차하고 싶은데 어차피 똥 풀어 가잖아요 지금. 어차피 똥이 묻을 건데? 어. 어차피 똥이 묻을 건데 똥 퍼고 나서 세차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자, 여기서 직진합니다. 직진하면 바로 나와요. 아, 오늘 맞아. 미세먼지 대박이었죠. 오늘 서울 쪽에 미세먼지가 완전 나빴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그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똥 풀어 왔습니다. 이 아저씨 저번에 나를 똥통으로 밀어넣은 장본인이군. 뭐 혼자 빠져 죽었지만. 보자. 똥통이 여기쯤 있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조심. 이 똥통은 살짝만 미끄러져도 아주 쉽게 죽을 수 있는 마의 똥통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세이브 한 데 없나? 오, 뭐야, 펠가다. 와, 어, 뭐야. 안에, 안에를 다 볼 수 있어. 아, 세상에 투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아무것도 없구만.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아, 오케이. 어차피 풀 거니까. 네. <laughs> 어차피 풀 거기 때문에, 어, 저도 여기 좀 보태고, 네. 좀 보태고 풀겠습니다. 음. 아하. 아하, 좋아, 좋아, 좋아. 화장실이 뭐 따로 필요가 없구만. 어. 오케이, 오! 이게 더 똥 같아. 아나콘다 같아. 어, 왜 춤을 추냐? 똥 완전 묻었을 거 아니야, 이 호스에. 와, 춤을 춘다. 네가 저기 들어가야 돼. 너무 가까이 가면 또 빠져. 들어가. 들어가. 오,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아주 깊숙이 들어가는데? 어디까지 들어가? 성공적으로 넣었습니다. 좋아. 열어! 뭐야, 된 건가? 된 거예요? 아, 아니야, 이, 이게 아니, 이거는 내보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자, 작동법을 모르겠어! 똥 퍼기 버튼이 있는지 한번 다시 더 찾아봐야겠다. 똥 퍼기 버튼이 약간 요 안에 있다고 하셨으니까. 야, 이거구나! 이거다! 빨아들이고 있나? 오! 똥이 내려간다! 어, 깊이 볼 수가 없네. 조심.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똥이 차오른다. 가자. 아, 구희자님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알려주신. 네. 똥이 차오른다. 가자. 좋았어. 아저씨 똥 푸고 있습니다. 이 아저씨는 먹고 싸기만 하나봐. 이 아저씨 혼자 사네. 혼자 지금 저 똥을 다 싼 거야? 아, 이 아저씨 똥 어마어마하게 싸시네.
다 된 것 같은데요? 어! 끝났다, 끝났다! Well, looks like it's finished. Take the money. 어, 끝난 것 같구만. 돈을 받아가시오 라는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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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받아가자, 돈 받아가자, 돈. 끝났네, 끝났네. 어, 돈 준다, 돈 준다. 어! 뭐, 뭔가를 나한테 권하고 있어, 이렇게. 돈 주시나요? 어, take the money! 빠밤! 돈 벌었다! 드디어 똥을 퍼서 돈을 벌었습니다. 아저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많이 싸주세요. 또 올게요. 또 많이 많이 싸주세요. 어, 많이 많이 드셔야지. 아, 목말라. 아, 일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쪽으로 버려야지. 뿅. 하나 더, 하나 더. 한 잔 더 해. 아, 고생했어. 아. 아. 좋았어. 천이백 원이나 벌었습니다. 소세지! 내가 가져온 소시지 어디 갔어? 어, 내 소시지! 배고픈데. 소시지. 어, 여기, 어, <laughs> 소시지 왜 땅에 떨어져 있어? 먹어, 먹어, 먹어. 좋았어. 오케이. 아, 고생했습니다. 어허, 어이, 밖으로, 밖으로 흐른다. 오케이. 좀 더 보태주고 가야지. 이렇게 보태주면은 나중에 또 빨리 차가지고 저한테 다시 의뢰를 하겠죠. 호스. 이거 어떻게 감아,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감아 올립니까? 저기요? 이 호스는 어떻게 다시, 어, put, 호스, 어, 오케이! 야, 훌륭하구만. 훌륭해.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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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하, 오늘도 즐거운 알바를 했군요. 이제 똥 파는 거는 이제 알았어요. 이제 똥을 얼마든지 벌 수 있겠군.